저는 근데 경쟁자여도 다 똑같이 그 다 같이 잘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 저는 국민대학교 에이아이 디자인과에 합격한 이민경입니다. 어, 딱히 달라진 게 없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제가 진짜 될 줄 몰랐는데 합격한 거라서 저는 정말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습니다. 그 과를 알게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, 근데 제가 그거에 딱히 관심이 있다기보다는 제가 거기 가서 잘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브이알 쪽으로 좀 영상 같은 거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크레율라하고 클린랩하고 생수병하고 연필깎이가 소재로 나왔었는데, 저는 그 클린랩을 보자마자 정시특강 때 검정색 비닐봉지 안에 정육면체하고 구하고 그런 거 넣는 문제가 생각이 나서 그 문제를 풀었을 때 안에 있는 물체들이 밖에서 봐도 그 형태가 유추되게 해야 된다는 선생님의 말씀이 떠올라서 최대한 랩으로 다른 물체들을 다 연결시켜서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국어는 칠십팔이고 영어는 이 등급이고 생윤 구십사고 사문 백입니다. 그 저는 그 성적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신설과다 보니까 성적대가 좀 낮아서 제가 유리했던 것 같습니다. 관찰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리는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림이 안 오른다고 느껴졌을 때 좀 힘들었고, 어쨌든 힘들어도 그거를 극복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근데 경쟁자여도 다 똑같이 그 힘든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 그냥 다 같이 잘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.
어.
전 아이엔에프피입니다. 저는 아이디어 스케치라고 생각해요. 구성이 그때 마음에 안 들면은 집 가서 다시 고쳐보고 그렇게 했어요. 그냥 뭐 맛있는 거 많이 <laughs> 먹고 그냥 그렇게 살고 싶어요. 신동근 선생님 고삼 동안 가르쳐줘서 고맙고, 그리고 부모님 돈도 뭐 내시고 뒷바라지 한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 그림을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어줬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처음에 학원 올 때는 진짜 못 그렸었는데 제 그림을 완전 올려줬다고 생각해요.